네, SQLD 모든 것의 조영학입니다. 오늘은 출제 예상 문제에 대한 해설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저희 책이 이제 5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각 챕터별로 출제 예상 문제가 20문항씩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출제 예상 문제는 제가 다 풀어드릴 거고, 그 뒷부분에 복원 기출 문제는 선별해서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 먼저 챕터 1, 1장의 출제 예상 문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좀 전체를 다 풀다 보면 길어서 영상을 두 개로 나눠서 업로드 할 테니까 그렇게 영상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풀이니까 문제에 필요한 내용 위주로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1번을 먼저 보시면 다음 중 가장 추상화 수준이 높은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은 어느 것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문제의 핵심은 추상화 수준이 높은 데이터베이스 모델링. 특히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은 여러분 이런 문제 데이터베이스 모델링 추상화 수준을 물어보면 뭘 떠올리시면 되냐면, 예, 개, 논, 물. 예, 요걸 떠올리시면 돼요. 개논물. 여기에 상대적인 게 스키마 구조인 외, 계, 내를 떠올리시면 돼요. 그래서 이 문제는 추상화 수준이 가장 높은 데이터베이스 모델링은 개, 논, 물 중에서 뭔가요? 예, 개념적 모델링이죠. 개념적 모델링은 추상화 수준이 가장 높아요. 가장 먼저 수행하게 돼 있고, 논리적 데이터 모델링은 추상화 수준, 그러니까 개념적 데이터 모델링을 기본으로 해서 키, 속성, 관계 등을 정의하죠. 특히 논리적 데이터 모델링에서는 정규화를 통한 중복 저장의 최소화, 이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물리적 데이터 모델링에서는 이제 실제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전제로 해서 성능, 보안, 저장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해서 모델링을 수행하고 반정규화를 통한 성능 최적화 작업을 수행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번은 아래에서 설명하고 있는 데이터 모델링의 관점은 무엇이냐. 자, 관점, 데이터 모델링의 관점을 물어보게 되면 여러분들 뭘 떠오르셔야 되냐면 데이터 관점, 프로세스 관점, 그 다음에 데이터와 프로세스의 상관 관점, 이 세 가지를 떠올리셔야 돼요. 보기에도 나와 있잖아요. 이거 잘 모른다라고 하더라도 1, 2, 3, 4번 보기에 데이터 관점, 프로세스 관점, 데이터 프로세스의 상관 관점, 관계 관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출제 예상 문제는 문제 자체가 주는 의미가 여러분들이 문제풀이를 하면서 내용을 다시 한번 복기하고 실제 시험에서 나올 만한 부분을 상기시켜 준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답만 외우시면 안 되고 해설을 포함해서 문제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셔야 됩니다.
자, 가를 보면 업무를 구성하는 데이터와 프로세스가 어떻게 서로 관계를 맺고 영향을 주고받는지를 모델링한다. 이거 보면 그냥 예, 데이터와 프로세스가 어떻게 관계를 맺느냐라고 했으니까 모르더라도 아마 3번을 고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데이터와 프로세스의 상관 관점을 설명하는 거고, 나의 CRUD 분석을 기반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사실 CRUD 분석이라고 하는 것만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CRUD 분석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CRUD 매트릭스를 그리는 거예요. 매트릭스라고 합니다. 매트릭스. 그래서 이 CRUD 매트릭스를 그릴 줄 알면 사실 그냥 더 쉬워요. CRUD 매트릭스라는 게 뭐냐면 가로축으로는 테이블을 늘어 세우고 세로축으로는 뭐냐면 프로세스를 나열을 해서 예를 들어서 회원, 뭐 부서, 뭐 부서 사원, 사원, 부서 이런 것들을 테이블을 오른쪽에 늘어 세우고 세로축으로는 뭐 회원 가입, 뭐 급여 지급 뭐 이런 식의 프로세스를 해서 요 교차되는 부분에 CRUD 중에 어떤 작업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표로 그리는 게 CRUD 매트릭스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로축은 데이터, 세로축은 프로세스, 데이터와 프로세스의 상관 관점에서 분석을 하는 게 CRUD 매트릭스고 CRUD 분석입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의 답은 데이터와 프로세스의 상관 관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3번 ANSI SPARC에서 정의한 3단계 스키마 구조 중에서 아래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앞에 설명드린 대로 데이터 모델링의 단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데이터 모델의 구조, 두 가지를 구분하셔야 되고, 이 문제에서는 스키마 구조를 묻고 있다. 예, 뭔가요? 예, 외계내를 기억하셔야 되고, 설계자 관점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바라보며 통합된 view를 제공한다. 예, 이거 <laughs> 기계적으로 거의 떠올리셔야 돼요. 통합된 view 하면 예, 개념 스키마입니다. 개념 스키마. 통합된 view 하면 개념 스키마. 모든 사용자 관점을 통합한 조직 전체의 관점에서 데이터베이스 스키마를 정의한다. 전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데이터와 그들 간의 관계를 정의한다. 통합된 view 하면 개념 스키마를 의미하고, 외부 스키마는 생각해 보세요. 스키마의 구조상 가장 외부에 노출되는, 가장 밖에서 바라보는 스키마는 무엇이냐? 사용자가 바라보는 스키마가 되겠죠. 예, 이게 외부 스키마입니다. 사용자나 애플리케이션에서 바라보는 스키마. 그래서 이것은 사용자 view, 사용자 view인데 사용자가 하나가 아니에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는 애플리케이션은 여러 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즉 다중의 사용자 view를 제공하는 게 외부 스키마고, 이것을 통합된 전체 관점에서 바라보는 게 개념 스키마고, 내부 스키마는 예, 물리적, 실질적 저장 구조를 나타내는 스키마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외, 개, 내 꼭 기억하시고, 자, 4번. 다음 중 데이터 모델링을 할 때 유의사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모델링의 유의사항 하면 역시 마찬가지인데 뭘 떠오르셔야 되냐면 중복 세 가지예요. 중복, 비일관성, 비 뭔가요? 비일관성, 그 다음에 비유연성, 예, 비유연성 세 가지를 떠올리셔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유의사항이니까 예, 이 세 가지를 최소화해야 되는 거예요. 최소화. 보기를 볼까요? 데이터 정의를 데이터 사용 프로세스와 분리하여, 데이터 정의를 데이터 사용 프로세스에 분리하여 유연성을 높인다. 유연성을 높인다. 비유연성을 최소화한다. 이건 맞죠? 여러 장소의 데이터베이스에 같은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도록 하여 중복성을 최소화한다. 중복 최소화, 이것도 맞죠? 사용자가 처리하는 프로세스나 장표 등에 따라 데이터가 매핑될 수 있도록 응용 프로그래머와 테이블 간의 자, 연계성을 높인다. 응용 프로그램과 테이블, 즉 데이터베이스의 연계성을 높이면 어떻게 됩니까? 두 개가 거의 이제 딱 달라붙어서 한 몸이 된다. 비유연성이 높아지죠. 이게 정답입니다. 응용 프로그램과 테이블과는 loosely coupled한, 즉 느슨하게 결합하도록 해야 돼요. 그래야 유지보수성이 높아집니다. 자, 4번 데이터 상호 간의 연관 관계를 명확히 정의하여 일관되게 유지되도록, 일관성, 비일관성을 최소화해야 되니까 일관성을 높여야 된다. 이건 맞는 겁니다. 해설 부분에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데이터베이스와 응용 프로그램은 가능하면 느슨하게 결합해서 시스템 유지 보수성을 높여야 한다. 타이트하게 묶여 있으면 생각해 보세요. 데이터베이스하고 애플리케이션이 거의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 뭘 하나 데이터베이스의 스키마를 수정을 하거나 혹은 애플리케이션의 코드를 수정하더라도 이것들이 서로 묶여 있어서 영향을 주게 되죠. 사소한 변경사항에도 전체를 고쳐야 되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예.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돼요? 결국 굉장히 사소한 부분을 고치는데 다 확인해야 되고 다 고쳐야 되고 작업의 시간과 비용이 늘어나게 되죠. 시스템 유지 보수성이 나빠지게 되고 비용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런 부분을 피해야 하기 때문에 데이터 모델링의 유의사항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중복을 최소화해야 하고 비일관성을 최소화해야 하고 비유연성을 최소화해야 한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ERD의 작성 순서로 올바른 것은, 이것은 이 문제는 그냥 좀 쉽게 문제를 냈습니다. 사실 가나다라마바 순서대로 하면 되거든요. ERD 작성을 한다라고 할 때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entity를 도출해서 배치해서 관계를 도출한다. 이건 너무 당연한데 이 부분이 있어요. entity를 배치할 때 중요한 게 좌측 상단에 중요한 entity를 배치한다. 이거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인간의 시각적인 흐름이 왼쪽 위부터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왼쪽 위에서 오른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바라보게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entity를 왼쪽 위, 즉 좌측 상단에 배치하고 구성이 되어야 보기에 편해요. 그래서 entity 도출, 배치, 그 다음 관계 설정. 관계 설정이 3단계. 관계명을 기술하고 관계 참여도를 기술하고 관계의 필수 여부를 기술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6번. 6번이 좀 중요한 문제예요. 다음 중 고객과 주문의 ERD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ERD 요거를 읽을 수 있으셔야 돼요. 왼쪽에 짝대기가 하나고 오른쪽에는 동그라미에 까치발이 3개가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1대 다, 1대 다를 의미합니다. 고객에 대해서 주문 테이블이 1대 다의 관계로 연결되어 있을 때, 자, 하나하나 볼까요? 한 명의 고객은 여러 개의 제품을 주문하거나 또는 주문을 전혀 안 할 수도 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0이거든요. 0 또는 다, 여러 개를 주문하거나 혹은 전혀 안 할 수도 있다. 맞고, 고객의 데이터를 입력할 때 주문 데이터가 존재하는 고객만이 입력 가능하다. 고객의 데이터를 입력할 때 주문 데이터가 있어야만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객 번호가 이쪽에 있죠. 이쪽에 PK고 얘가 얘를 참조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고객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주문 데이터를 신경 안 써도 된다는 뜻입니다. 예, 고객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주문 데이터를 신경 안 써도 돼요. 고객 데이터, 근데 반대로 주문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고객 번호가 FK로 참조되고 있기 때문에 고객 데이터가 없이 주문 데이터를 입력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 부분만 이해하시면 이 문제를 풀 때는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주문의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주문하는 고객의 고객 데이터가 반드시 존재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예, 맞죠? 근데 2번이 틀렸죠. 2번이 틀렸고, 하나의 주문은 반드시 한 명의 고객에 의해서만 이루어진다. 고객에 대해서 주문이 1대 다의 관계, 주문에 대해서는 고객은 한 명이어야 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7번 교차 entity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교차 entity는, 자, 이 부분은 문제에서는 거의 대부분 교차 entity를 알고 있는지, 교차 entity에 해당하는 이 ERD상의 테이블이 어떤 것인지를 물어보게 되는데 사실 되게 쉬워요. <laughs> 교차 entity잖아요. 이 그림에서 보면 이게 수강이 답입니다. 이 의미를 명확히 아시는 게 좋겠어요. 자, 보통 논리적 데이터 모델링에서 다대다 관계를 지정할 때 여기서는 학생과 과목이 다대다 관계가 성립하게 되는데, 이게 그리자면 양쪽이 까치발인 경우거든요. 양쪽이 까치발인 경우. 근데 이거는 논리적 데이터 모델링에서만 존재하는 겁니다. 물리적 데이터 모델링에서는 다대다 관계를 표현할 수가 없고요. 논리적 데이터 모델링에서 다대다 관계를 모델링하게 되면 이것은 물리적 데이터 모델링을 하기에 앞서서 교차 entity를 추가해 주어야 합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다대다 관계는 논리적 데이터 모델링에만 존재한다. 예. 따라서 이렇게 다대다 관계를 물리적 데이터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는 교차 entity를 중간에 삽입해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대 1대 다 관계가 성립하게 됩니다. 이렇게. 다음 8번. 다음 중 entity로부터 상속받지 않은 자신의 고유한 주식별자를 가지며, 상속받지 않고 고유한 주식별자를 가진다. 예, 기본 entity예요. 반면에 중심 entity는 기본 entity를 상속받게 되죠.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해설을 말씀을 드리면, 해설 부분을 말씀드리면, 일단 데이터 모델링을 할 때 가장 먼저 정의하게 되는 것은 업무를 최대한 기본 단위로 쪼개서 기본 entity를 정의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기본 entity를 다 정의한 다음에 좀 더 자세하게 업무를 분석해서 핵심적이고 중심적인 업무를 나타내는 entity가 정의되게 돼요. 근데 이 업무를 핵심적이고 중심적인 entity를 나타내는 것은 대부분 기본 entity를 다루는 어떤 행위, 어떤 사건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기본 entity를 상속받는 형태가 되게 되죠. 이게 중심 entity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핵심은 기본 entity와 중심 entity를 이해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9번 기출문제인데, 대체 여부로 분류되는 식별자이고 비즈니스 프로세스에 만들어진 식별자를 무엇이라고 하느냐. 네, 식별자 분류 여러 가지 기준 중에서 대체 여부로 분류되는 게 본질 식별자와 인조 식별자고요. 본질 식별자는 비즈니스 프로세스 자체로부터 만들어지고 인조 식별자는 뭐죠? 저희가 모델링하는 과정에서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게 인조 식별자. 따라서 이 문제의 해답은 본질 식별자입니다. 다음 10번 ERD에서 식별자 분류로 올바른 것은, 이게 이제 ERD 식별자를 분류하는 관점에 대해서 문제를 낸 것인데, 고객 마스터 테이블에서 테이블의 고객 번호는 대표성에 따르다라고 하면, 주식별자, 보조식별자, 그래서 주식별자. 스스로 생성했는지 여부에 따라서는 스스로 내부적으로 스스로 생성한 게 내부 식별자, 스스로 생성하지 않고 외부에서 가져온 건 외부 식별자. 그다음에 계좌 마스터, 이 계좌 마스터의 고객 번호는 FK죠. 예, FK는 외부 식별자. 예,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10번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11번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챕터 1의 출제 예상 문제 첫 번째 부분을 설명드렸습니다.